안녕하세요. 홍은재티비의 홍은재입니다. 오늘은 메타몽빵 포켓몬 띠부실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포켓몬빵 먹방을 해볼 텐데요. 자, 이제 시작 보시죠. 우와, 이렇게 생겼네요. 어, 이렇게. 우와, 너무 맛있겠어요. 우와, 너무 맛있네요. 약간 떡 같기도 하고, 약간 찹쌀떡 같기도 하고, 약간 너무 맛있어요.
띠부실은 안 들어있나요?
띠부실은 들어있는데, 제발 뮤. 아, 이게 뭐야. 중복 세 개. 아, 리아코라는 포켓몬,
뭐예요? 리아코, 리아코 벌써 세 개째 아닌가요?
리아코 또 세 개째예요.
이런, 망했네, 망했어.
망했네요. 망했어.
자, 인사하세요. 마무리 인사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보시고, 카메라 보고.